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6월 28일 드디어 이 종목이 오른다. 외국인과 기관이 한 주 동안 많이 매수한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제가 매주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한 종목을 합산한 금액을 오른쪽에 적고 내림차순으로 많이 매수한 종목 순서대로 적는다는 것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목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은 저는 바로 말씀드립니다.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항상 SK하이닉스가 수급 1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한번 삼성전자가 수급 1등을 차지하는 모습을 이번 주에 보여줬기 때문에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가격 기간 조정 거친 상태에서 삼성전자 이제 드디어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수급과 이런 차트가 말해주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대부분 비슷하게 골고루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나마 눈에 띄는 종목들은 에너지 관련, 요런 원자력, 전력 관련주, 한전기술, 한국전력, 현대일렉트릭, 그리고 일진전기, 산일전기, 우리기술, 요런 전력 에너지 관련주들이 눈에 띈다는 점 체크해 볼 수 있네요. 오늘은 또 바로 차트 들어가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눈에 띄는 종목 두 개가 있는데, 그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삼성전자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삼성전자, 삼성전자우는 같이 보면 저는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수급 1, 2등 이렇게 두 개가 완벽하게 1, 2등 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좋게 말씀드리는 부분, 그리고 리가켐바이오가 저는 꽤나 괜찮은 위치에서 최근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요 흐름을 한번 또 체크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항상 이렇게 수급의 흐름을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지금 수급이 꾸준히 좋았던 외국인 기관이 강하게 매수했던 종목, 흔히 말해 돈이 많은 세력이 매수한 종목들이 정말 꾸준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급 흐름도 저는 항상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부분인데, 차트 정말 잠깐 보여드리면 수급이 좋았던 종목들이 보시면 대부분 우상향을 강하게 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이렇게 차트 쭉쭉 넘겨보면 이런 것들 계속해서 수급 좋게 들어오니까 우상향의 방향성 가지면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급등했을 때 사실 이런 구간에서는 당연히 따라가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바닥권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수급은 들어오는데 상승하지 않는 종목들을 위주로 저는 찾는 게 더 또 저는 좋다라고 보는데, 어쨌든 이렇게 수급이 강한 만큼 신고가를 내는 종목이 많기 때문에 항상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종목 말씀드리면서 최대한 차트 보면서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종목 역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은 상태에서 바닥권에서의 정말 오랜 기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에는 241선까지 다 내려온 상태에서 이평선 5개가 모이고 있고, 다시 한번 박스권의 상단 가격대를 돌파하려는 시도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 이번 주 말씀드렸듯 수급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으로서 이제는 많이 올라가지 못했던 만큼, 오랜 기간 기다렸던 만큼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열린 공간이 저는 꽤 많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우 사실 차트 마찬가지니까 요거는 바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한전기술은 원자력 관련주로서 최근에 급등했던 모습, 그리고 많이 올라갔던 만큼 약간의 조정이 있지만 조정 구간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점은 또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눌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한국전력 말해 뭐해죠. 최근에 정말 가파른 상승세 이어가주는 모습, 오늘 약조정 받았지만 여전히 앞구간에서 완벽한 수급의 흐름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 제가 요거 시장이 안 좋을 때 요런 구간들에서 지금 한전은 오히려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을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요런 포인트들도 수급이 들어오는 시점 어느 구간인지, 그리고 수급이 들어오는데 많이 오르지 않았다면 그 이유는 요런 좋은 상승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조정 구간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가, 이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달바글로벌 이것도 말해 뭐해죠. 계속해서 신고가 만들어주고 있는 신규 상장주에 정말 강한 탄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위치 수급 들어오고 있지만 따라가기에는 약간은 역시나 부담스러운 저점 거의 10만원대부터 해서 20만원대까지 단기간 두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요 종목이 저는 또 지금 괜찮아 보여요. 그 이유는 역시나 바이오의 대장주의 역할을 했었고, 최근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슬금슬금 이평선 라인대들과 모여있는 구간과 함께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고, 횡보의 구간의 흐름에서 수급이 역시나 긍정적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 마지막 거래일 5.6% 상승했지만 추가적인 상승 만들 수 있는 차트 열려있는 부분 있다라는 생각도 분명 들거든요. 리가켐바이오도 한번 요 대장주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수급이 최근에 좋은 상태에서 생각보다는 다른 종목 대비해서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위치 매력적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대일렉트릭, 이것도 말해 뭐해, 전력 관련 대장주의 역할 5일선 따라서 올라가고 있고 수급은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 두산 이것도 말해 뭐해죠. 지주사 관련주 중 가장 강한 흐름, 수급이 꾸준히 들어와주는 모습. 그리고 현대미포, 이것도 조선 관련주 여전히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신고가의 흐름까지 올라가 있고 수급이 역시나 계속해서 좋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 마찬가지 우상향의 방향성 가지고 있고 지금은 약간 고점에서 횡보하는 모습, 30만원대 구간에서 약간의 저항을 느끼는 게 아닌가. 하지만 요 고점 횡보하는 구간에서도 수급은 긍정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간 조정을 거친 상태에서 추가적인 우상향의 방향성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전 고점 가격대가 거의 31만원대 요 저항 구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일진전기 마찬가지 신고가의 흐름, 전력 관련주에 대한 강세가 정말 제대로 나오고 있네요. 오늘 14% 급등, 완벽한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최근에도 수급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런 신고가의 흐름 체크. 그리고 신한지주 마찬가지 신고가의 흐름, 요것도 약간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수급 흐름은 여전히 좋게 이어지고 있는 모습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 영원한 저평가 자동차 관련주, 최근 단기 급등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틀 정도는 약조정의 구간을 거치고 있는데 이제는 정말 바닥권 라인대에서 과거 이런 고점 대비 충분한 조정을 받았고 열린 공간 올라갈 수 있는 차트 만들어 줄 수 있는지 기대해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카본, 이것도 말해 뭐해죠. 계속적인 5일선 우상향의 방향성, 수급도 꾸준히 정말 좋게 들어오면서 이어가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조선 관련주로서 강세를 역시 보여주고 있는 부분. 그리고 비올 같은 경우는 약간 요거는 이미 공개 매수 내용이 나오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거라서 약간의 약간 그렇다는 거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역시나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 관련 최근 SK하이닉스 그리고 미국에서는 엔비디아가 급등하면서 그 흐름을 잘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일전기 마찬가지 5일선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 보여주고 있고, 전력 관련주 정말 강하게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이번 주는 KODEX 코스닥 150 인버스 선물, 그러니까 인버스, 코스닥 인버스죠. 최근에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인버스에 대해 약간의 베팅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인버스 증시가 많이 올라갔던 만큼 인버스는 떨어졌었는데 많이 올라갔으니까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요거는 약간 수급은 지금 인버스에 베팅하는 모습도 나와주고 있네요. 그리고 우리기술 역시나 원자력 관련주 최근에 가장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건설 관련주 특히나 전진건설로봇 요 종목도 정말 탄력성 있게 급등했다가 조정 구간 기간 조정 거친 상태에서 최근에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최근 건설주가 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신규 상장주에 대한 탄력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KT 계속해서 신고가 흐름 이어가고 있는 모습, 요런 아래 구간부터 수급이 꾸준히 좋게 들어오면서 계속적인 우상향 방향성 가지고 가는 모습, 그리고 메리츠 금융지주 최근 고점 찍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거친 상태지만 다시 한번 수급이 슬금슬금 돌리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하면서 정말 최근 계속해서 우상향 방향성 가지고 가파르게 올라왔었는데, 그리고 그 과정에서도 역시나 수급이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었죠. 다시 한번 약간의 기간 조정을 거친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G유플러스 마찬가지 앞서 봤던 KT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우상향 방향성 수급 정말 꾸준히 좋게 들어오면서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KT&G 마찬가지 수급의 흐름과 함께 약간 value up 이런 내용들 나올 때 특히나 제가 말씀드렸던 고점이 낮아졌던 추세 돌파하는 순간부터 거의 10만원대 초반부터 거의 12만원대까지 단기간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모비스 역시나 신고가의 흐름, 최근에 수급 흐름이 좋았었다. 자동차 관련주 약간 쉬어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주요 저항 라인대들 현대모비스가 많이 돌파했기 때문에 약간의 숨고르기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나 현대모비스도 굉장히 좋은 실적을 보여주면서 단기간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여전히 저평가에 위치해 있고 최근에 결국에 돌파하는 요 박스권 라인대의 상승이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리고 요 박스권 그릴 때 수급이 정말 좋게 들어왔다는 부분 항상 체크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최근 상승세, 그리고 이런 수급의 흐름이 정말 꾸준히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네요. 요 수급의 흐름은 또 자사주도 포함되어 있는지 그 부분 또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LS 마찬가지 전력 관련, 지주사 관련 5일선 따라서 가파른 상승세 이어지고 있는 부분, 현대제철 최근 바닥권 찍은 상태에서 수급 흐름 보시면 역시나 꾸준히 들어오려는 모습이 약간 보이고 있죠. 다시 한번 이평선 라인 때 정배열 곧 만들어질 것 같아요. 장기 이평선 라인대들까지 정배열 형태를 만들면서 이제는 현대제철도 정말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 추가적인 상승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은 분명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오롱, 정말 말해 뭐해죠. 거의 바닥권 라인 때 12,000원대부터 54,000원대까지 급등했고, 과거 요런 구간 거래량 터지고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됐을 때 좋은 흐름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느덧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고 거래량 수급 완벽하게 들어오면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아베스틸지주 마찬가지 철강 그리고 지주사죠. 요런 지주사의 흐름들 수급 흐름과 같이 들어오면서 방향성 정말 강하게 가지고 가는 모습 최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저항 가격대 대략 25,000원대까지 돌파되면서 상승 흐름 만들어주고 있고, 그리고 현대오토에버 요것도 최근 자동차 관련주에 대한 강세, 그리고 요 종목은 거의 조정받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주는 모습, 특히나 수급 흐름이 좋았었고 최근에 자율주행에 대한 이런 뉴스들도 같이 동반되면서 좋은 재료로서 탄력받아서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렇게 자율주행 내용 나왔을 때 주요 저항 가격대 요 13만원대 돌파 이후에 거의 26만원대까지 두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이제는 충분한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거친 상태에서 가파른 상승 이어지는 모습 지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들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주도 쭉 한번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던 종목들 정리를 해드렸고, 그리고 지금 아무리 수급이 좋게 들어왔더라도 너무 가파르게 올라갔던 종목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항상 바닥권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려는 이런 모습을 보인다 싶은 종목들 한번 잘 찾아가면서 매수한다면 언제 바로 오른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언젠가는 그리고 조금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종목이니까 한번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